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2절로 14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진정한 교제는 예배에 참석하는 것 이상의 함께 삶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큰 무리와 예배를 드릴 수는 있어도 교제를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진정한 교제에서 사람들은 진실함을 기대합니다. 진정하지 않은 교제는 가식적인 모습을 보이고 본래의 모습을 숨기며 자기 방어를 하고 친절을 베풀지만 가식적이고 얕은 대화를 나눕니다. 빛 가운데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개방하고 우리가 진정 어떤 사람인지 받아들이게 됩니다. 물론 진실한 일은 위험한 일처럼 느껴지고 용기가 필요하고 겸손해야 할 수 있습니다. 곧 노출, 거부, 그리고 또다시 상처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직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진정한 교제를 통해 사람들은 서로 의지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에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곧 하나님이 몸을 디자인하신 방법은 우리가 교회로서 어떻게 함께 살아야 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모델이 되어 모든 지체는 다른 지체들에게 의존한다. 이것은 교제의 핵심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상처, 잘못, 두려움, 실패, 그리고 실수들을 숨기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일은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우리를 격려해주면 믿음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상호간의 책임, 격려, 섬김, 그리고 존경에 대한 명령을 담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9절에 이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라고 하신 것처럼 신약에서는 서로에게 서로를 위해 살라고 명령하는 표현이 50번 이상 등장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사람에게 노력해야 하는 책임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교제를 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통해 도우려고 노력할 줄 알고 그들의 도움을 진심과 감사로 받을 줄 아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